Moving! Moving! 좋아, 좋아, 좋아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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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됐어, 됐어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데, 이거? 뭔데?
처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괜찮아. 내가 미드에서 이렇게 많이 당하고 있으니까 다른 라인이 조금 편하지 않네? 마이는 삼 데스부터죠. 앞으로 일 데스만 더 하겠습니다. 이거 보니까 이것도 리신이 와드 박아놨었어, 미드에. 리신 저거는 문제가 있다. 저거는 진짜 나 같은 친구야.
그렇지, 그렇지.
잘 배웠어.
사랑해.
대단해 아주.
적을 처치,
좋아, 이거 피하시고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네, 나 가, 나 가, 나 가.
적을 처치,
간다, 간다, 간다. 자, 일로와. 자, 일로와, 다 일로와, 다 일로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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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지. 어, 이거.
아군이
일로와, 다, 다 잡아버려, 다 잡아버려. 됐어, 됐어. 이거, 이거 나 잘했어, 잘했어. 잘했다니까, 이거? 깜짝 놀랐네.
적을 처치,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저거다. 뭐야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킹스터이! 와, 오졌다.
<laughs> 뭐, 내가, 내가, 나는 뭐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
킹스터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미 죽었지. 응? <laughs>
Bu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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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